두 달 전에 우리 만두님께서 두 달 전에 애인하고 헤어졌는데 어, 지인 통해서 그 친구가 나 자꾸 생각난다고, 어, 근데 예전처럼 될까봐 용기가 안 난대. 무튼 나도 걔랑 다시 재회하고 싶은 마음인데 그래서 카톡 미팅 맨날 이별한 다음에 다시 만나고 싶다는 그런 가사 내용으로 자주 바꿨거든. 근데 그 후로 그 사람도 선을 그어주든가 장, 장덕철 지각이란 이런 내용으로 바꿨는데 이건 나랑 같은 마음으로 봐야 되나? 근데 다시 사귀면 서로 배려하지 않는 이상 같은 이유나 또는 비슷한 이유로 헤어진다고 하더라고. 서로 배려를 할 마음이 있으면 음, 과감하게 그냥 연락을 해. 어. 이래, 이래 그냥 커피 한 잔을 하든 뭐를 하든 만나서 얘기를 해. 그럼 뭔가 답이 나오지 않을까? 어, 너가 지금 그 사람이 그리워서 단지 그 정 때문에 그러는 건지, 정말 이 남자한테 내가 아직도 마음이 남아있는 건지 만나서 얘기를 해보고 가볍게 그냥 만나는 거 어려운 거 아니잖아. 그 사람도 뭐 못 잊었다는 식으로 얘기했으면 아마 콜할걸? 그리고 너무 카톡 그런 거에 신경 쓰지 마. 일단 만나봐. 맞아요. 서로 그 전에 연애에서 문제점을 스스로 깨닫고 고치지 않는 이상 다시 같은 이유로 헤어지더라고요. 나는 걔가 너무 필요해서. 그 사람이랑 만나서 뭐 서로 대화가 오가야지. 카톡으로 그렇다고 해서 카톡으로 대화하지 마라. 글로 대화하는 거랑 얼굴 안면에 대고 얼굴 보면서 얘기하는 거랑은 엄연히 다르다. 혜인님께서 언니 저 두 달 전에 헤어졌는데 걔가 저보고 김치래요. 참고로 저 걔한테 봄봄 음료수 한 잔 치킨 한 마리 얻어먹. 그리고 전 걔 생일에 향수 비싼 거 사줬어요. 그러고 헤어졌는데 오빠 동생 사이로 지내재요. 미친 새끼. 너보고 김치라고 했다고? 치킨 한 마리가 랑 음료수 한 잔 얻어먹은 거 가지고? 씨발 제대로 된 김치를 한번 보여줘? 미친 거 아니야? 아니 몇 살이에요? 아 무슨 초등학생들이 연애? 음료수 한 잔에 김치라 그러게 무슨 초등학생들끼리 연애합니까?